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우리가 그 교회에서 백일떡 한 적은 거의 없어요. 네, 출산하신 분들 괜히 마음에 부담 갖지 마세요. 네, 예, 여, 네? 아, 돌떡을 안 하려고? 돌떡은 해야지. <laughs> 네, 돌떡은 해야지. 네, 우리 여기 우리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에 백일떡, 우리, 우리 조영수 장님 부모님도 계시고 신찬 장님 부모님도 계시기 때문에 백일떡이 또 도착한 거예요. 네, 맛있게 드셔주시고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같이 축복송 하나님께서, 네, 네. 아직 뭐 못 알아듣겠지만, 네, 그래도 우리의 마음을 또 표현해야 됩니다. 우리 두 손을 내밀어서 우리 오늘 처음 온 하늘입니다. 조하늘. 네, 같이 한번 찬양합시다. 하나님께서, 하나님께서, 하나님께서 하늘이 통해 내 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니 가난한 영혼 억눌린 영혼 하늘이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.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아, 저희 공동체에 귀한 자녀를 또 주셨습니다. 하나님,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또 하늘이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. 저희가 그 일들을 감당하기 전까지 하늘이를 잘 보살피고 잘 돕고 잘 자라게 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. 우리의 공동체가 좋은 것으로 하늘이에게 공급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, 언젠가 이 아이의 태어남이 우리 모두에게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되고 정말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일들이 온 세상에 벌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그때까지 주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좋은 친구, 좋은 스승, 좋은 또 교회, 또 좋은 많은 사람들이 하늘이를 또 함께 사랑하고 또 함께 키워내는 그러한 시간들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처음 우리의 공동체에 얼굴을 보이는 하늘이 주님, 이 공동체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
어, 네. 어, 어, 어. 선물도 주시는구나. 네. 백 일 떠가면 선물도 준대요. 네.
오랜만이에요.
네, 잘 지내셨어요?
왜, 왜? 너무 이쁘시겠네요.
맛있게 드세요.
네. 웃겨.
아니 약간 이 아래 하관 쪽이 아버님이라니까? 약간 느낌이 이렇게 보면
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목사님이 자매님이 어, 아버지 닮았다고 하는 하더라고요.
여- 여기 옆면 옆면에 이렇게 쓱 보면 이 각도에서 보면 어느 면이 딱 아버님이라고 생각해.
예, 웃겨.
옛날에 김서유 나일이가 울려. 이거 뺏었어요.
야, 얘는 진짜 영.
보자. 이거 여기.
날 사랑하시, 날 사랑하시, 날 사랑하시, 성령에
떠.